자, 강원도 삼척 임원항에서
빨간 고기.
황열기.
황열기 면석 끓이고 있습니다.
알도 많이 있고.
아니 그냥 고기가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서.
자,
그러니까.
아이고.
빌려가시기 바랍니다.
맛있겠네.
뭐 또 들어가니?
아니.
그 내 맥주 사가왔다.
이거 다 끓은 거 아니야?
사봉님 맥주. <laughs> 큰 것이 없더라.
소주랑 한 잔. 자.
아니 나는 큰 건 너무 많아.
그래 작은 것 두 개 사왔어.
저기만 오면 되네. 수영빌라만 오면 되네.
그래.
응.
여기 사장님은 못 오신다 그랬어?
아니야 김치. 그래.
아니, 저기 바람 쐬러 나갔는데 좀 있으면
밭종아.
어.
들어올 거예요.
응.
<laughs> 아니, 먼저 드리지.
여기 간다고 얘기했어요?
아니요? <laughs> 아,
얘기를 해야지.
오라 오라 빨리.
일단 전화 오면은 아니야, 일단 올 때쯤 되면 전화하면 돼.
예. 박 여사, 이거 한 잔 드시오.
예.
올 때쯤 다 늦어.
또 이제 완전 봄이네, 그죠?
빨리 오라고 전해가지고.
오, 덥더라고, 더워.
아, 가만있어.
어이.
두 분만 오시면 되네. 수영빌라하고 두 분만 오시면.
근데 맥주 사왔어요.
우린 드시고 계셔.
응, 또.
큰 거 사올라 큰 게 없더라.
어?
응, 또.
아.
고니도 있고
그러니까.
응.
어이구야.
저거도 있고 또 걔는 얼었다 녹아서 매운탕 또 쓸 거야.
이 보통 저 그건 아니다.
새우도 있고.
그 먼 데까지 가서 잡아.
그래.
어.
귀한 고기 이거.
그런 게 귀한 고기지.
응.
무가 익었나?
네, 오면은 여기로
뭐?
아이고 몇 번
와.
뭐 저기 뭐야.
끓여서 다 익었어. 이건 다가 아니라
매운탕하고 소주 한 잔 드시게.
아, 익었네.
뭐.
무 먼저 끓였는데 뭐.
아유 그럼.
응.
응.
간 좀 봐 언니야. 간 좀 봐.
응.
더 맛있게 하지.
새우도 있고 뭐 별거 다 들었네?
그러니까.
다 들었지.
아유 그래.
그래.
저 언니가 저기 시영이가 사왔대야.
한 토막씩 들어가.
난 소주 먹게 언니.
아, 또 그냥 왜 골라.
게도 있고.
나 소주 먹을게.
아니, 구경 좀 하려고 그래.
뭘 그 팍팍 떠.
고니도 있고 알도 있고.
어따 맛있다.
아, 맛있지.
시원한 게.
앞서.
이거 원래 익은 올린 거래.
싱싱하니까.
익은.
한 잔씩 다. 저기 소주 먹었어.
아니 나 언제
어따 맛. 언니 이리 와요.
언니 저 의자 거기 있잖아.
그거
아, 집게도 갖고 오지. 집게 저 그러네.
저렇게 뭐 고기가 이제 뭐 게다리도
아,
고기를 밑에 가라앉았어.
있고.
꽃게도 있고 애기도 있고 뭐.
이거 알.
알도 있고 알도 있고 고니도 있고.
알도 많고. 아유 고기도 좋은 거 그냥 다 이렇게 잘라서 해두고.
그러니까.
자,
자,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얼른 와 언니.
너 놓지 마. 이제.
자, 빨리.
이거는
조금만 주시오, 우선은. 됐어요.
그거 김치잖아.
국물 국물 시원하게
형수.
안으로 들어가.
국물.
어따.
자, 형수 대봐.
왜 어서 오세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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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거.
대봐.
자, 언니 거.
어서 들으쇼. 아니 조금만 줘.
예, 예.
알 같은 거.
나는 많이 안 먹어.
알 같은 거 골라서 줘.
오랜만이십니다.
야,
나는 국물이나 한 숟가락하고.
아이고 김치를.
이거 다 잡아, 자꾸 이렇게 봐.
언니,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국물 먹어.
언니는 오셔봐야 뭐 술도 안 잡수고.
국물이나 한 숟가락 먹고.
왜 게가 들어가 있어? 게가.
술 안 먹어도 할 줄 다 해요.
아따 맛있다.
떠서
다 불렀네 그냥. 아니 고기 많이 잡았어요?
떠서 잡세요.
잘 안 나와.
뭐 이래 이래 맛이.
많이 잡았으니까 이거 매운탕 끓였잖아요.
자,
맛있나?
건져서 먹어. 내 손이 불편해가지고.
응, 응. 응, 맞아.
전라도 김치는 그렇게 젓갈을 많이 넣어.
그래서 이게 또 먹고 싶더라고. 그때 내가.
맛있네.
금방 꺼내야 맛있는데.
언니 우리 닦아 앉아.
어, 알았어.
어.
여기 저거 있어.
그러니까.
그거 앉으셔 땅으로 편안하게.
장량이 소주 한 잔 줘야지. 잔좀.
양도 다 떨어졌어?
꽃게는 더 있게 놔둘까? 국물 빠지게?
에이, 추워, 그거.
그래야 맛있죠. 그래?
아, 한번 찍어야지.
아이고 나는 나오게 하지 말아요.
아,
아이고 나는 사진등이 딱 질색이야.
미스코로다가
아이고 나는 나오게 하지 마.
국물은 안 드셔?
아, 나 국물 좀 먹어야지.
야, 야, 김치.
전라도 김치.
응, 전라도 김치.
누구김치?
우리 김치요. 전라도 광주에서 왔단게요.
음. 그,
아.
여기서 담는 게 이거?
아이고.
예.
가위도 갖고 와야지.
가위?
맛있겠네.
뭐하게?
가위를 이렇게 잘라야지.
아, 김치 찢어야지 사람 어떻게 먹어.
아이, 그냥 밥 떠오면 툭툭 걸쳐서 먹으면 되지 왜.
그 혼자 생기고 어떻게 찢어 먹어, 내가.
고춧가루 좀 봐봐.
숟가락 다 됐어?
우리
아이고 너무나 너무.
응?
숟가락에
엄마 좀 찍었네.
자, 한잔.
사장님 이따 오시고 너 까고 나 까고 세 개 모자란다.
<laughs> 자, 한잔 해야지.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에이.
불을 조금 줄여야지.
자.
그래?
쫄면은 짜잖아.
아따 맛있다.
아이고.
아우, 손맛이 이렇게 좋냐.
참말로 이 낚시비만 이렇게 그냥 매운탕 파티를
아.
그래, 그렇게 놔두셔.
아우, 맛있다.
맛있네 시원하고.
시원하네.
게 들어가니까 더 맛있구만.
아니 그러게 그 전에 시민식당에서 동태탕 끓였는데 맛있는지도
아.
이 집이 신랑.
모르고 가는데 엊그저께 내 친구네 집 갔더니 게 넣고 새우 넣고 동태탕을 끓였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엊그저께
아, 맛이 또 틀리지.
나 평생에 그때 그렇게 처음 맛있게 먹어본 것 같아.
시민식당 동태찌개 별로라.
호박도 하나 갖다.
동태탕
아이고.
그제?
먹어보지도 않았지만은
아이고 너무.
맛이 별로. 게도 안 들어가고.
음.
그제? 어우 시원해.
아무리 맛있는 것도 혼자 먹으면 맛없어. 여럿이 먹어야 맛있는 게.
맞아, 언니. 맛있는 반찬
맛없는 것도
그럼
해주려고
여럿이 먹어야 맛.
맛있게 했구만.
애써서. 자, 꽃게하고 막 그 곤약 뭐하고 대하도 몇 마리.
많이 드셔도 돼요?
이거 줘?
배 들어가면 더 맛있어 시원하고.
응.
세 잔만 드셔?
아, 술 한 병 여기 있으니까 한 병은 거기 놓고 먹어요.
아,
어디 갔어?
동기 바람 쐬러 갔는데 오고 있대.
맛있죠?
음.
전화했어 오라고.
빨리 오라고 그래.
알았어, 밥.
아, 맛있네.
예, 맛있어.
맛있게 잡숴요.
건더기를 잡숴봐.
그래 이런 고기를 먹어봐요.
원래 이게 원래 옛날에 임금님상
황열기가 죽기는 열기여 그거.
고기 떠다 먹어 언니.
올라왔을 때, 이 고기가. 이게 배가 오면 싹 도망가.
언니 고기 떠다 먹어. 아이고.
아, 맛있다.
왜 거기다 엎어?
걸레, 걸레.
아직 술 안 챘잖아.
그 뒤에 있어, 뒤에.
응, 거기.
이거 줘.
저기 찬찬히 많이 잡수고.
따았어?
안 비어 어떻게 해. 열기 저거 털두막 먹으려고 그랬지.
여기다 가시 같은 거 발라.
혼자 다 먹어.
하나, 가시.
열기 갖다 놨어?
거기다 가시도 안 먹어.
열기 두 마리 갖다 줬어.
두 마리.
그것 갖고 안 되지. 그 저거 한 거 매운탕은. 그러니까 이렇게 푸짐하지.
맛있다. 싱싱하니까.
이거 이제 가시? 새우.
뚝 따.
응?
꾹꾹 눌러가지고, 여기
요새 이게 잘 먹으니까 살찐다니까.
여기다 해도 되겠다.
아이고 살쪄서 죽겠어요.
야?
살쪄서 죽겠다고.
이제 한 잔 마셔.
살 뭐, 찌지도 않고, 안 하고 뭐 살짜고 그래.
감사해요. 낚시하느냐 고생하셨어.
살쪘어요.
맛있는 고기를
깎아봐.
언니 술도 한 잔.
술 안 먹는 사람 많어. 야, 여기 밥. 근데 이거 밥 떠줄게. 건더기 떠서 다셔.
야, 이 열기가 지금,
열기가 뭔데요?
황열기, 임금님상 올린 거 이게 옛날에.
빨간 고기.
자, 이거 밥.
이하게 몇 천만 원이잖아.
옛날에 낀따라 아니야?
맞아요.
응, 낀따라지.
아니야, 찐따루 같은 거는 찐따루가 언니 더 빨가지.
그래? 그래 그러면?
응, 이거는 찐따루 아닌 것 같은데.
일본 말로 김따로야. 우리나라는 열기라고.
우리 어려서가 아니라 우리 애들 어려서 그거 많이 사다 먹었는데.
두 가지가 있어.
예, 감사합니다.
열기가 있고, 색깔
제가 사장님 한 잔 드릴게요.
안 비어, 안 비어.
두 가지야. 황열기가 있고 그래.
안 보여.
두
예.
손으로 가리니까.
가지야, 두 가지. 이건 황열기.
네.
아, 열배 두 가지요?
열기는 한 단계 다른 때, 사춘.
아니, 아니, 됐어, 이거 다 먹어.
여기잖아.
여기. 언니 건더기 건져서 먹어. 불 좀 죽이자.
꺼버려 되겠다.
광주 김치를 어찌 어디 가서 갖고 왔어?
이 황열기 아름다워.
부쳐 이 언니 동생이
엄청 크죠?
부쳐왔어?
시골에서 붙여요, 김장때.
그래서
다 해줘요.
그래서
근데 금방 헐면 맛있는데 내놓은 지 오래돼서 통에다가.
맛있어.
모두 이렇게 고춧가루 많이 넣는지 몰라.
우리 어메 김치도
난 이런 게 시퍼런 게 좋아. 언니 김치 하나 줘? 김치.
양념을 너무 많이
낚시 낚시대.
그쪽 사람들 다 그래.
여기 사무실입니다. 제 사무실.
응, 밥 먹어. 밥.
구독은 사랑입니다.
아이고 나는 나오지 말 뭐게 해요.
구독 좋아요.
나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라고 그러시오.
얼굴 안 나와?
이쪽은 안 나와, 이쪽은.
야, 이건 저 이 여사님 이거 내장 한번 열기 내장 죽이는 내장이네.
아, 예. 감사합니다. 어우야. 여기는
야, 이게 그거 아니야? 대구.
그거는 전이가 사온 거 같았지. 전이 샀지 이거.
한 거야, 한 거.
그거
아, 이건 뭐야?
대구 본인 산 거야.
열기 내장이 아니구나.
아, 이거 틀린 거야?
맞아. 그 어쩐지 저게
아, 나 열네
열기 내장인 줄 알았네.
속을 뻔했네.
당신이 꺼내놨어? 안 꺼내놨잖아.
아, 형님 무슨 걸었어.
돈이 있거나 돈이 사온 거야 저기.
아, 곤이.
응.
응.
그래도 맛있네.
매운탕 하려면 사달라면 막 고니 그런 거 다 사서 내야 돼 알로. 동태
알은 많은데.
응, 술 먹어. 아까야 고생하셨어.
언니 먹어. 응.
속이 요가겠다. 날마다 터질러.
아유.
한 달에 서너 번씩 하지?
네?
한 달에 서너 번씩 하지?
매운탕 잘 끓였네. 시원하게.
맛있네.
맛있네.
재료가 많아서 그래.
어.
언니가 다. 식사해요.
아 뜨거. 아유.
어?
아, 이야, 잡아놓고 못 먹는 거야?
야, 이거. 꽃게를 같이 짬뽕을 더 맛있네.
잡아놓고 못 먹는구만.
왜?
새끼들 부르는 거야.
아이고.
원래 매운탕에는 꽃게가
그걸 어디로 끌고 가냐?
힘도 양 입심도 좋아.
아.
저렇게 물고 막 나무로 올라가잖아 또.
어디로 가? 식사가 어디로 갖고?
아이고 네.
야. 야.
응, 밥 드셔.
예. 한번.
나무 위로 올라가야 누가 안 뺏어 먹지.
아.
건더기를 잡어.
건더기 잡어.
진짜 열기 구경 힘들잖아요.
맞아요.
건더기 떠서 먹었네.
덤벼서 먹어.
수심 135m. 이게 나오는데. 130m.
그 열기가요?
어, 135m.
몇 마리 잡았어요?
아우, 나무 넘어가.
9마리?
내가 무서운 게 돼. 자, 한 잔씩 해.
수연이 할아버지는
많이 잡았다.
자. 자, 한 잔 털어요.
네.
수연이 할아버지는 많이 잡았어. 어제 밤에 또 해 떠서 한 잔씩 먹었지.
딸다 말았어.
나 거기서 오니까는 신랑 왔더라고.
어떻게 낚시를 잘하셔요?
어저께 내가 가서 전화를 미리 하고 갔어요.
혼자 잡으느라고?
기분 째졌어. 기분 좋게 잡더라고.
별주부한테만 전화하면 되거든.
우리도 한번 따라가 볼까?
걔 뭐냐 안 돼 언니.
쭈꾸미 잡을 때나 따라가면 그렇지. 그냥 위에서 이렇게 건지면
따라가도 되지요. 뭐 배밀리
쭈꾸미 먹어.
예. 요거 한 잔만 드시고 그만 드셔.
먹을 거 해갖고 가고.
아니, 강진 같은 데나 갈 때나 따라가지 이런 데는 못 가.
예. 고맙습니다. 어이구 좀 따라드리지.
아니요, 많아요.
그 양어장 낚시 가면 양어장 낚시 가면 고기도 꺼먹고 다 해먹고 와.
그러니까.
해 떠잖아, 해 떠져.
그런 데 간다면 몰라도 배낚시.
거기는 이제 내 양어장 가는 데는 멸치로 미끼를 줘. 우럭 낚시. 고기가 다른 우럭하고 틀려 맛이. 그 집만 그래, 그 집만. 그래 거기만 가잖아.
여기 놔야지.
아유, 맛있다.
맛있네.
워낙 고기가 맛있는 고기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리고 싱싱하고.
그래서 막 이런 거 막 넣어서.
이걸 어디서 먹어? 못 먹어.
바닷가에 잡았으니까.
어제 밤에 해 떠가지고.
자, 종료를 하겠습니다.
딴 먹었지?